저하고 성이 같습니다. 김호중 씨 축하합니다.
네, 축하합니다. 김호중 씨는 팬들로 구성된 김호중 엔젤들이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 소외계층 어르신들께 연탄 나눔을 하는 등 다양한 나눔을 실천하며 선한 영향력을 전파했습니다.
네, 군복무 중에서도 꾸준한 기부를 해왔을 만큼 나눔을 삶의 중요한 가치로 생각하는 김호중 씨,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
네, 소감 들어볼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김호중입니다. 아, 이 상은 제가 노래를 열심히 하고 그리고 음악을 열심히 하다 보니 어, 정말 저희 팬분들이 만들어주신 그런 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리스 사랑합니다. 이 상의 모든 부분을 저희 아리스에게 바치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